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4단원의 118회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이제 계명들을 하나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계명 중에 여섯 번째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에 대한 말씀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살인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살인하는 자들에게 처하게 될 형벌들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이 시간에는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자신에 대한 살인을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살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본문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1절로 26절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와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자, 지난 시간에는 살인의 문제점들을 살펴봤죠. 이 시간에는 자기 자신에 대한 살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살인 그러면 다른 사람을 죽이는 행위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자기 자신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많은 살인은 알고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살인이에요. 알고 보면. 자, 이제 이 다음에 기록된 쭉 말씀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살인이라는 게 뭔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 나를 죽음에 이르게 만들고 나를 죽게 만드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자기 자신을 학대하며 사는 행위예요. 자기를 학대하며 사는 행위. 인간은 본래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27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닮은 존귀한 자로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그런 존귀한 자가 세상에 와서 세상의 약육강식이나 물질주의라는 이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자기를 평가하다 보니까 자기가 참 바보 같고 참 보잘것없고 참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존재처럼 느끼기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기를 미워하고 학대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참 큰, 이게 잘못된 아주 죄지요, 이거. 그리고 무서운 겁니다. 왜냐하면 자꾸 자기를 학대하다 보면 그걸 이제 마음의 병이 들기 시작을 해요. 나 같은 것, 쓸모없는 것. 그러다 보면 이게 나중에 이제 몸을 병들게 하고 삶을 망가뜨리게 하는 거죠. 그래서 잠언에서는 이 마음의 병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잠언 15장 13절에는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17장 22절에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18장 14절에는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자기 학대가 마음의 병으로 발전하고 이것이 자기 인생을 죽음에 이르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마음의 아픔이 있다면 우리는 빨리빨리 해결하고 자기를 가치 있게 인정할 줄 아는 성경을 기반으로 한 하나님 말씀을 기반으로 한 자기 정체성을 바르게 만드는 게 아주 중요한 일이죠. 우리 아이들에게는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바탕으로 한 자아상, 자기 정체성을 우리가 정말 열심히 가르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 속에서 자기 자화상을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거죠, 이거. 두 번째는 이제 자기에 대한 언어폭력이에요. 우리가 언어폭력 그러면 뭐 다른 사람들에 대한 것만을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자기에 대한 언어폭력도 심하거든요. 잠언 12장 18절에 보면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 혀는 양약과 같다. 잠언 18장 21절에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 자기 자신의 언어폭력이에요. 나 같은 것, 바보같이 멍청하게. 아유, 이 바보 멍청이. 도대체 너는 왜 태어났니? 그러면서 자기를 그렇게 언어로 폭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기 존중법의 세 번째는 바로 좋은 언어를 사용할 줄 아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게 고마워, 미안해, 잘했어, 대단해, 훌륭해. 우리 이런 말을 사용할 자격이 있거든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닮은 그런 형상이 있기 때문에. 자, 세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관리를 부실하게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뭐 술에 막 중독에 취한다든지 담배나 마약, 또 쾌락과 뭐 향락, 또 게임, 뭐 과로, 심지어는 그런 과로, 자기 관리를 잘 못해서 자기를 병들게 만들고 자기를 마음도 심리도 죽음에 이르게 하고 이렇게 죽게 만드는 문제들이 아주 많아요. 고린도서 9장 25절부터 바울을 보면 이런 말하죠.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또 27절에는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내가 나 스스로를 버릴까 봐. 그래서 자기 관리 잘해야 돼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 숭배, 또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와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 방탕함, 이런 것들은 다 자기를 해치는, 자기를 죽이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건하고 건전한 삶을 사는데 우리가 노력하고 훈련을 해야 되죠. 또 사람이 게으름, 이 네 번째는 게으름이에요. 이 게으름이 자기를 죽음에 이르게 만들어요. 게으름. 우리가 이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게 나를 망하게 만드는, 나를 죽게 만드는 살인죄와 같은 행위들이에요, 이거. 그래서 잠언에서는 이 게으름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잠언 6장 9절부터 보면 네가 어느 때에 잠있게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결국 자기 삶을 황폐하게 만드는 거죠, 이게. 또 잠언 22장 21장 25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 게으름의 욕구가 자기를 죽게 만든다는 거죠. 22장 13절에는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온갖 핑계 다 대면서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는 이런 행위가 결국은 자기 삶을 죽음에 이르게 만드는 것이죠. 또 잠언 1장 32절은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어리석은 자의 퇴보, 예, 게으르고 나태해서 무기력에 빠지고 뒤로 자꾸 돌아가고 이런 것들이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이런 행동들이 다 자기를 결국 망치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보면 훈계를 듣지 않는 것은 자기를 죽게 하는 거예요. 싫은 소리 들을 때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거 듣기 싫다고, 이런 말이 사실은 듣기는 싫은데 사람을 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언 4장 13절에 보면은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너의 생명이다. 잠언 6장 23절에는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생명의 길이다. 때로는 쓰디쓴 이야기지만 알겠습니다. 자기를 돌아볼 수 있고 그러면 사는데 요즘은 애들부터 시작해서 쓴소리 듣고 싶지 않아 하죠. 다.
자, 여섯 번째는 잘못된 친구와 동행하는 것 역시 자기를 죽게 하는 거예요. 잠언 13장 20절에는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21절에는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시편 1편 1절 이하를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또 잠언 22장 24절에는 노를 품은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라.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워함이니라. 잠언 23장 20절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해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이니라. 모든 사람이 다 좋은 친구는 아니잖아요. 그것을 구별할 줄 알고, 아, 저 사람과 동행하다가는 내 생활 습관이 잘못되겠다. 그러면 잘라낼 줄 아는 이런 용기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일곱 번째 하나 더 말씀드리면 잘못된 정보들이에요. 이 많은 잘못된 정보들 때문에 잘못된 자기 자화상을 만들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운 정보들만 계속 듣다 보면 나중에는 가보지 않은 길조차도 포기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어리석은 겁니다. 세상의 정보는 좋은 정보도 있죠. 그런데 나를 가고 싶지 않게 만드는, 살고 싶지 않게 만드는 정보들도 참 많거든요. 이런 쓰레기들은 잘 구분해서 분별해낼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정보는 아주 위험한 것들이에요. 계속 듣다 보면 맞아, 그래, 세상은 다 날 이용하려고 그러지. 그래, 금수저, 은수저 다 정해진 인생인데 삶은 뭐해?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자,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바탕으로 합니다. 다스리고 정복하고 환경을 변화시키고 창조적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바꿔놓고 이런 역사를 만드는 것이 기독교의 본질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정보에 귀를 기울이고 그걸 바탕으로 살아야지 세상의 정보들을 바탕으로 세상을 살려고 해서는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잘못된 정보들이 자기를 망치게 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복 있는 존재로 세상에 왔어요. 중요한 것은 세상 정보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올바른 정체성을 갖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이 시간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많지만 그 중에 중요한 것 7가지를 살펴봤어요. 자기를 사망에 이르게 만드는 안 좋은 것들이죠. 네, 언어, 자신에 대한 학대, 그리고 자신에 대한 언어폭력, 자기에 대한 관리 부실, 그리고 게으름, 또 훈계를 듣지 않는 것, 잘못된 친구들과 동행하며 사는 것, 그리고 잘못된 정보로 잘못된 자화상을 만드는 행동들, 이런 것들은 자기 인생을 망치고 자기를 살인하게 되는 죄와 같은 것들이에요. 이런 걸 잘 구분해서 건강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